안녕하세요. 2편을 맞이해서 들어왔는데요. 제가 지금 세수하던 거 마저 보여드렸으니까 치카하는 거 보여드리고 3편까지 보여드릴 건데요. 지금 이건 2편이에요. 일단 치카할 시간. 즐거운 치카. 치카, 치카. 나 무슨 색이었지? 내 건가 이거? 이거 내 건가? 내 거겠지? 내 거겠지? 물 묻어있긴 한데 물이 조금 묻어있거든요. 어제 양치해가지고. 내 건가? 내 걸라고. 무서워. 내 거라고 할게요 그냥. 난 제 거일 거예요. 아마도. 엄마가 보여서 아빠가 내 거 맞아. 치약은 덴티가드 라는 치약인데 이게 어디에 있냐면 여기 이렇게 잇몸 영구치 같은 걸 불소 같은 그런 치약이에요. 영구치 탄탄 충치 이인가 봐요. 2? 그러면 1도 있는 건가? 쭉. 생각보다 많이 자졌는데? 괜찮아. 그래서 꼭 양치할 때 물 묻혀요. 시간이 안 나왔고, 시간이 안 나왔어요. 양치는 꼼꼼해야 돼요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. 한편에서는 학교 가는 거랑 그리고 학원 가는 거 그리고 그거 머리 묶고 강의 준비하는 거 마저 찍을 거예요. 피나. 아, 몇 분 안 남았는데? 머리 묶어요. 양치하고 있어요. 아, 다 했다. 이제 저는 가글이나 하고 끝낼게요. 여러분 3편에서 만나요. 안녕.